저는 지금 고 남인수 선생의 동상 앞에 와 있습니다. 진양호가 바라보이는 양지바른 곳입니다. 남인수 선생은 가요의 황제지요. 유등축제를 구경 온 관광객들도 남인수 선생의 동상에 인사를 하고 왔다고 자랑을 방금 하더군요. 남인수 선생은 한국 가요사의 불멸의 가수이고 황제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매우 험난한 인생사를 살아온 분입니다. 성이 세 번이나 바뀌는 인생. 물론 남인수라는 이름은 예명입니다. 성이 최씨에서 다시 강씨로 바뀌는 우여곡절. 남인수 선생은 일제와 그리고 광복 이후의 혼란기, 육이오 전란의 그 어둠의 시대를 우리들에게 노래로 위안을 해주신 전설의 가수입니다. 지금 남인수 선생 동상 옆에는 애수의 소야곡이 노래비 속에 적혀 있습니다. 이부풍 작사, 박시춘 작곡, 남인수의 노래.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요마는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픈 이 밤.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면 그 누가 불러주나 휘파람 소리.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하건만 못생긴 미련인가 생각하는 밤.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으면 애타는 숨결마저 싸늘하구나.
노랫말도 그리고 그 노래에 얽힌 이야기도 그 시절 우리의 애환을 말해줍니다.